오글거리실 수도 있겠지만 한국 힙합의 <laughs> 살아있는 전설로서 어, 가장 임팩트 있던 뭐 기억, 순간 어, 두 가지 정도 여쭙고 싶, 싶습니다.
음.
뭐 사건 뭐 이런 것들. 예.
어, 글쎄요, 저는 뭐 전설이란 말을 듣기에는 좀 그럴 만한 저기 사람은 아닌 것 같고, 저는 그냥, 어, 그냥 래퍼로서 제가 글쎄요, 너무 많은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기억에 남는. 뭐 제가 농담 삼아 진담, 진담 삼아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제가 랩을 하기 전의 삶이 기억이 안 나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진짜 농담 삼, 농담 반 진담 반이라는 게 실제로 뭐 기억 안 나는 부분도 있지만 그 정도로 어, 저한테 이 힙합 음악 또는 래퍼로서 무대에 올라가고 음악을 만들고 하는 이런 모든 행위들이 어, 너무 강렬해요. 너무 재밌고 너무 그 에너지가 저한테 많은 걸 줬기 때문에 저는 글쎄요, 그 모든 순간들이 사실 좀 오버해서 얘기하면은 거의 다 기억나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나이를 점점 먹으면서 감퇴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어, 제가 처음 어, 랩을 너무 하고 싶은데 랩 가사를 쓰-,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를 때 그냥 프리스타일 랩으로 랩을 시작했어요. 근데 그 프리스타일 랩이라는 것도 말이 프리스타일 랩이지 그냥 뭐 재즈의 scat 비슷하게 그냥 막 뱉는 거예요. 뭐 중간중간 단어들도 있지만 뭐 말이 안 되는 말을 뱉는 느낌? 하지만 마치 애기가 처음 옹알이를 하면서 엄마 아빠 얘기하듯이 뭔가 막 의사 표현을 하고 싶지만 말을 할 줄 모르니까 어떻게든 소리를 내듯이 그런 느낌으로 랩을 접했어요. 그냥 비트 위에서 어떻게든 랩은 터져 나오고 싶은데 뭔가를 뱉어내고 싶은데 랩이라, 랩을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소리로서 리듬과 어떤 소리로서 계속 뱉어냈던 게 기억나요. 밤새 막 했었어요, 혼자서. 그리고 거울 보면서 그런 소리를 뱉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그냥 저라는 래퍼의 넘버원 첫 번째 팬이 스스로가 된 거죠. 거울 속의 그 모습을 보면서 와, 뭔가 래퍼 같아. 뭔가 나중에 넌 무대에 올라갈 거야. 넌 되게 래퍼로서 반드시 래퍼가 될 거야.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, 그게 다 기억나요. 땀 흘리며 여름에는, 겨울엔 추워서 뭐 이렇게 떨면서도 그런 음악을 듣고 어떻게든 뭔가 래퍼가 되고 싶어 했던 그 순간들이 다 기억나고요. 또 글쎄요, 뭐 하나 더 이야기를 하자면은 음, 가리온으로서, 가리온의 어떤 팀으로서의 어떤, 어, 활동들이 쭉 라이브 중심으로 있어 왔지만 음, 음반이 많지가 않은 팀이라 어, 대중들한테 또는 뭐 음반, 음악계에 그리 막 이렇게 널리 알려진 팀이 아니었었어요. 지금도 뭐 사실 대중적으로 그렇게 많이 알려진 팀은 아니지만, 근데 이제 그러하던 차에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앨범을 어렵사리 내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이제 한국 대중음악상에서 어, 저희가 이제 세 부분에 대해서 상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올해 힙합 노래, 그 다음에 올해 힙합 앨범, 그리고 이제 올해의, 올해의 앨범으로 선정이 됐는데, 저는 올해의 앨범 선정에 저희 팀이 불러, 불려질 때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뭐 올해 앨범 가리온 이 집으로 올해 싱글까지 영순위로 받았을 때는 뭔가 감사하면서도 동시에 또 아, 뭐 열심히 했고 또 그럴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다면 올해 앨범으로 저희 이 집 앨범이 호명될 줄은 몰랐는데 그때 상당히 좀 기억에 남는, 네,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